이천이십사 년도 시월달 차트에서 비트코인은 마이너스 십 퍼센트가량 가파르게 내려왔던 하락에서 거래량을 터뜨리고 반등했지만 저점을 한 번 더 낮춘 뒤 강하게 고점을 넘겼습니다. 고점을 바로 넘기지 못했던 이유는 내려왔던 하락 대비 반등했던 힘이 약했기 때문입니다. 현재 차트에서도 가파르게 내렸던 하락에서 거래량을 터뜨렸고 현재 반등 중에 있지만 과거 이천이십사 년도 시월달과 동일하게 그 힘이 하락보다 약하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현재 차트는 과거 이천이십사 년도 시월달과 동일하게 흘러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비트 갱스터입니다. 십이월 이십사일 이틀 전 영상에서 저는 구십이 케이를 기준으로 비트코인이 상승으로 반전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관점으로 시장을 분석했었고, 말씀드렸던 구간부터 현재까지 비트코인이 약 플러스 팔 퍼센트가량 잘 반등해주는 움직임이 나와주곤 있지만 아직 저는 이 상승의 힘이 조금은 부족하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결국 저는 십이월 이십일에 나왔던 저점 자리인 구만 이천이백삼십이 달러를 깬 다음 반등하는 것이 나올 것이다 라고 차트를 보고 있고, 상승 관점을 말씀드린 이후 반등이 현재까지 잘 나와주고는 있지만 아직까지 비트코인 일 차 진입을 들어가진 않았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왜 아직 반등의 힘이 부족하다라고 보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앞으로 비트코인 매수 전략까지 전부 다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길지 않게 요점만 정리했으니까 오늘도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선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기 쉽게 현재 제가 보고 있는 차트 그리고 과거 차트를 비교하면서 현재 제가 보고 있는 이 움직임이 어떤 움직임인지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현재 보고 계신 차트는 이천이십사 년도 시월달 차트 그리고 현재 차트입니다. 저는 과거 이천이십사 년도 시월달과 현재 차트가 동일하게 흘러갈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습니다. 우선 과거 차트부터 먼저 보게 되시면 가파르게 내려왔던 하락 그리고 거래량을 터뜨렸습니다. 거래량을 터뜨리고 반등했지만 이 반등에서 직전의 고점을 넘기지 못하고 한 번 더 저점을 낮춘 뒤 가파르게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현재 차트를 저는 과거 이천이십사 년도 시월달 한 번 더 저점을 낮추기 전의 구간 그리고 큰 반등이 나오기 직전의 구간과 유사하다라고 차트를 보고 있습니다. 자, 내용을 이해하시기 전에 한 가지 개념을 먼저 정리하고 넘어가야 되는데, 상승과 이 하락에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것 중 하나가 하락에서 나오는 힘 그리고 상승에서 나오는 그 힘에 대한 분석입니다. 힘이 강할수록 멀리 뻗어 올라가며 우리는 이 상승의 힘을 판단하기 위해 저점과 저점을 이으면서 이렇게 각도를 판단하기도 하고 혹은 거래량을 통해 그 상승의 힘을 분석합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내용은 시간입니다. 내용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해서 과거 영상을 잠깐 가져오면 이천이십사 년도 십일월 일일 직전 고점 자리를 넘기기 바로 직전의 영상입니다.
아, 사실 현재 앞으로 시장 전망은 안 봐도 뻔할 것 같은 게 비트가 최근에 찍었던 고점 대비해서 마이너스 약 오에서 육 퍼센트가량의 하락이 진행되고 있다 보니까 상승장은 없다, 하락장의 시작이다라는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것 같습니다. 큰 view에서만 본다면 저는 여전히 신고점을 돌파하고 그 이 당시 직전의 고점 자리에서 저항을 받고 비트코인이 약 마이너스 칠 퍼센트가량 조정이 나왔던 구간에서 고점 돌파가 쉽지만은 않을 것이다 라는 분석이 많았지만 저는 고점을 넘기는 상승과 동시에 그 이상의 상승 역시도 나와줄 것이다 라고 기대를 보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당시 고점 돌파를 봤었던 이유는 저점까지 내려왔던 이 하락에 대한 기간이 백사십사 일, 그리고 하락폭은 마이너스 이천사백 달러. 다시 팔월 오일 단기 저점을 형성하고 거래량을 터뜨렸던 구간부터 직전 고점부터 현재까지 올라왔던 이 구간을 판단해 봤을 때 그 반등 구간이 팔십팔 일, 반등 역시도 플러스 이천사백 달러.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락에서 걸렸던 그 시간보다 상승해서 올랐던 시간이 더 빨랐다라는 말로 해석할 수 있고, 그 말을 다시 하면 지금은 시장에는 그 매수세가 이전보다 강력하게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앞으로도 직전의 고점 역시도 충분히 넘길 수 있는 강력한 상승이 나올 것이다 라는 판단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저는 당시 하락 대비 올라왔던 힘이 강했다라는 분석으로 여러분에게 브리핑을 드려왔었고, 현재까지 비트코인은 직전의 고점 자리를 넘기고 플러스 사십팔 퍼센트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의 분석을 현재 차트로 대입해서 브리핑을 드리게 되면 현재 차트를 봤을 때 십이월 십칠일 날을 기준으로 저점까지 약 마이너스 십육 퍼센트 하락, 그리고 하락에서 걸렸던 기간은 이틀하고 이십삼 일, 그리고 단기 저점을 형성했던 구만 이천이백삼십이 달러를 기준으로 현재까지 반등 기간은 약 오 일하고 열한 시간, 반등폭은 플러스 팔 퍼센트. 내려왔던 하락 대비 그 시간이 더 오래 걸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그 반등에서 시간을 오래 끌려면서 시간을 오래 끄는 동시에 반등폭 역시도 빠르게 회복시키지 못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서 저는 그 상승의 힘이 조금은 약하다라는 판단으로 시장을 보고 있고, 과거 이천이십사 년 시월 달과 동일하게 고점부터 저점까지 하락폭은 마이너스 약 십 퍼센트, 하락에서 걸렸던 기간은 사 일하고 일곱 시간, 그리고 저점을 형성하고 반등했던 그 구간은 사 일하고 세 시간, 회복은 칠 퍼센트. 내려왔던 하락 대비 상승의 폭이 짧게 나와주면서 저점을 한 번 더 낮추는 하락이 나와주었었고, 이제 저점에 대한 기준을 지금의 초록색 구간이 아니라 신저점을 기준으로 잡고 하락폭 대비 그 반등폭이 빨랐기 때문에 직전의 고점 자리를 충분히 넘기는 강한 상승으로 이어지는 움직임이 나왔었습니다. 동일하게 현재 구간에서도 한 번 더 저점을 낮추더라도 장기적인 하락보다는 오히려 과거 이천이십사 년도 시월 달처럼 저점을 낮추고 크게 반등할 것이다 라고 차트를 보고 있는 이유는 이십사 년도 시월달과 동일하게 저점을 낮췄던 구간에서 거래량을 터뜨리고 반등하는 매수의 움직임이 나오기 시작했고, 현재 차트에서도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계속해서 매수의 움직임이 나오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차트에서 한 번 더 저점을 낮추는 움직임이 나와준다면 과거 이십사 년도 시월달과 동일하게 거래량을 터뜨리는 움직임이 나올 것이다 라고 차트를 보고 있고, 그 거래량을 기준으로 강하게 반등하는 그림을 예상해보고 있습니다. 만약 이런 구간에서의 진입보다는 조금 더 추세가 안정적으로 상승이 되었을 때 진입하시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께서는 과거 이천이십사 년도 시월달 차트에서 보게 되시면, 자, 고점과 고점, 이때 나왔던 첫 번째 하락에서의 고점, 두 번째 반등에서 나왔던 고점 자리를 추세를 상단을 이어봤을 때, 자, 계속해서 저항받았던 추세 라인을 돌파했을 때 강한 상승이 이어졌었습니다. 자, 현재 차트를 보시게 되시면 아직까지 이 고점이 확실하게 나왔다라는 확신이 들진 않습니다. 여기서 한 번 더 고점을 높여주더라도 결국 저는 십이월 이십일에 나왔던 저점인 구만 이천이백삼십이 달러를 깨러가는 하락으로 차트를 보고 있고, 만약에 여기서 고점을 한 번 더 경신해주고 저점을 낮춘다면 이런 고점 추세를 이어볼 수 있겠죠. 결국은 이런 바닥 구간에서 한 번 더 반등이 나와주고 추세에서 저항받으면서 돌파했을 때 직전 고점 역시도 돌파하는 상승으로 충분히 이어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차트를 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주에 약속드렸던 웰시 선물투자 정복기방 입장 안내를 도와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유튜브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었지만 한 달 전 이더리움 추세 전환, 앞으로 이더리움에서 보게 될 장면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해당 방에서는 제가 유튜브 영상으로 전달드리는 관점 외 좀 더 디테일하고 직접적인 매수 방향과 그 근거들을 제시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보시는 것처럼 현재 멤버는 구백사십이 명이 참가 중에 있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말씀드리지만 저 역시도 백 퍼센트 이 시장에서 정답을 알고 있지 못합니다. 저 역시도 필요시에는 손절 또한 진행하며 어떻게 매수 관점을 세우고 어떤 방식으로 리스크 관리를 하는지 참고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조금 더 편하게 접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대부분이 해당 방에 참여하셔서 관점을 받아보고 계실 텐데, 혹시라도 아직까지 관점을 받아보지 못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제가 오늘 유튜브 고정 댓글에 카카오톡, 일 대일 카카오톡 대화 링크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뭐 참여합니다 이런 말도 필요 없이 그냥 숫자 일만 입력해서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확인해서 입장 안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도 영상 시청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오늘도 비트 갱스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